종이로 만나는 행복한 세상, 안녕하세요, 대부입니다. 오늘은 제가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싶은 동영상 중에 하나가, 영상 중에 하나가 바로 상용 도면 리뷰입니다. 그래서 상용 도면을 제가 리뷰하는 것에 앞서서 이 상용 도면에 대한 설명과 그리고 이해가 조금 더 여러분들에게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되어서 오늘은 이 상용 도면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고, 그리고 제가 어떤 식으로 리뷰를 할지를 말씀드리는 그런 시간 한번 가져볼까 합니다. 지금 여러분들 앞에 보여드리는 이런 도면들, 그쵸? 보시나요? 네, 괜찮죠? 예. <laughs> 애석하게도, 제가 <laughs> 만든 것들만 지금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공개되어 있는 도면들은 사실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여러분들이 루트만 아시면 다운로드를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직접 받아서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어떻게 보면 리뷰에 대한 어떤 필요성 이런 게 조금 부족할 수도 있어요. 물론 난 컴퓨터에 쓸데없는 거 받기 싫어 하는 분들에게 <laughs> 제가 도움을 드리고자 해서 할 수도 있는 거지만, 공개 도면은 그냥 한번 보고 지우고 이렇게 하실 수도 되잖아요. 근데 상용 도면은 그렇게는 안 되니까 제가 상용 도면 리뷰가 아무래도 제일 필요할 것 같아서, 그래서 제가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 상용 도면이 조금 민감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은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어떤 식으로 편집할지 얘기하고 이런 시간 한번 가져볼까 합니다. 자, 상용 도면을 제가 리뷰를 한다고 했는데요. 사실 상용이 뭡니까? 이제 판매를 한다는 의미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제 제가 소개시켜 드릴 상용 도면들은 마치 프라모델의 반다이에서 판매하는 프라모델이나 고토부키야에서 판매하는 프라모델 이런 회사에서 판매하는 그런 형식의 도면들은 안 할 겁니다. 예, 그런 부분들은 사실은 이제 제가 추구하는 <laughs> 모형도 아니기도 하지만 그런 모형들보다는 사실 개인이 디자인하고 개인이 모형화해서 여러분들에게 판매를 하는 그런 상용 도면, 그런 도면을 제가 중심으로 제가 리뷰를 할 생각입니다. 사실 이런 것들은 디자이너를 내가 막 줄줄줄줄 깨고 있거나 아니면 종이모형 카페 막 여러 군데 가입을 해서 내가 다 알고 있거나 이렇지 않으면 <laughs> 누가 어떤 도면을 만들고 어떤 도면을 냈다 이걸 알 수가 없잖아요. 그죠? 예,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정말 상용 도면이지만 이거 무슨 보물찾기 하는 것처럼 어디서 도대체 저 발키리는, 저 베르데버스터는 어디에 있는 거야? <laughs> 라고 답답해 하실 분들이 많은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그런 도면 위주로 개인이 디자인하고 판매하는 도면을 위주로 제가 리뷰를 할 예정입니다. 그런데 이 부분에 있어서 조금 문제가 있을 수 있는 게, 사실 이제 상용 도면이라고 이분들이 디자인을 하고 판매를 한다고 하지만 많은 분들이 그것을 만날 수도 없기도 하지만 이 가치를 잘 판단 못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이제 프라모델에서 생각을 했을 때 반다이에서 내주지 않는 프라모델 이런 것들의 가치는 더 높죠. 어떻게 보면. 왜냐, 굉장히 소량으로 <laughs> 판매를 하고요. 그죠? 집에서 막 판매를 하는, 영어로 garage kit라고도 하는데, 창고에서 그냥 내가 조금 소량 몇 개 찍어서 몇 분들한테 돌리는, 그런 개념의 키트들이 사실 있잖아요. 근데 그런 부분처럼 종이 모형도 어떤 garage kit의 한 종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한 개인이 디자인을 해서 그것을 판매를 한다, 이런 개념에 있어서 그 양이 도면이니까 파일로 제공하니까 몇백 개, 몇십 개, 몇천 개를 팔지 않겠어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사실 이거 <laughs> 판매를 제가 한번 해본 입장에서 10개 팔리기가 힘들어요. 그렇죠? 굉장히 <laughs> 뭐라고 하나, 찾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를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분들도 굉장히 소량으로 이렇게 판매를 하고 소량으로 이렇게 거래를 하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게 거래하고 판매한다는 그런 개념으로 보기도 힘든 게요. 사실 이게 디자인하고 테스트하고 도면화해서 이렇게 시장에 이렇게, 아, 시장도 아니죠. 이렇게 동호회 분들한테 이렇게 선보여서, 구매하실 분 연락주세요 딱 했는데, 만약에 내가 정말 한 달 동안 디자인을 했으니까 개발비가 얼마에 들고 이거를 몇 개를 팔고 몇 개를 나가야지 내가 이 금액이 된다라고 판단했을 땐 절대로 한 5, 6만 원에 판매를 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그렇잖아요. 몇 날 며칠을 고민을 해서 정말 한 달 내내 모델링 하는 분들도 계시고요. 한 달이 뭐예요? 한 석 달, 넉 달 모델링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시간이 안 나니까. <laughs> 물론 다 합치면 얼마 안 될 수도 있겠죠. 그렇게 애써서 노력해서 또 테스트가 얼마나 오래 걸립니까? 이거 열심히 만드는 사람들도 정말 길게는 석 달도 걸리는 경우 있거든요. 그런 도면들이 <laughs> 나오는데, 정말 이게 5만원, 6만원 말도 안 되는 가격이 어떻게 보면. 그런데 여러분들에게 좀 더 친숙하고 좀 더 낮은 가격에 편안하게 접하시라고 아주 저렴하게 저렴한 거죠, <laughs> 솔직히 말하면. 예, 그런 식으로 제공을 하고 있다는 거 보니까 저는 그래서 사실 상용 도면이라는 의미보단 후원 도면이라는 표현을 좀 더 많이 쓰고 싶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몸담고 있는 Everybody Paper에는 사실 후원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거든요. 예, 그 가격에 뭐가 <laughs> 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좀 더 제공을 해주는 의미가 좀 더 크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조금 이해를 해주셨으면 하는 생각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상용 도면을 여러분들이 받아들이시는 그런 이해도가 조금 더 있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상용 도면은 그런 식으로 개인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사실은 언제 <laughs> 어떤 것이 나올지 모르고 이게 다 구할 수 있는지 없는지 이것도 헷갈립니다. 자, 예를 들면 자, 이쪽에 제가 보이고 있는 발키리, 예, 멋있죠? 발키리, 저만 멋있나요? <laughs> 네, 예, 이런 디테일을 가지고 있는 종이 모형입니다. 이거 종이 모형입니다. 예, 괜히 자랑하는 거 같네요. 자, 이 다음에 바르데버스터, 예, 꽤 잘 만들었나요? <laughs> 아, 제가 만들었는데 만들면서 좀 힘들었어요. 이렇게 가동 부분 다 살리느라고. 아, 지금 보니까 적나라하게 구겨진 부분인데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자, 아무튼 베르데버스터 차이점이 뭘까요? 예, 이 두 도면의 차이점. 예, 두 도면의 차이점은 하나는 한정 판매라서 현재 구할 수가 없고, 하나는 현재 디자이너에게 연락하면 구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차이점이 분명하죠. 오른쪽에 있는 베르데버스터는 여러분들이 지금이라도 구매할 수 있어요. 왼쪽에 <laughs> 있는 발키리는 죄송합니다만 여러분들 구매하실 수가 없어요. 도면을 개인 디자이너가 내고 있느냐 없느냐도 굉장히 큰 부분이에요. 그리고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사실 뭐 이현성 님도 그 전에 팔았던 도면들 중에 몇 가지는 지금 판매 금지를 하고 있고 판매를 안 하고 있고, 저스트 페이퍼의 라라님도 굉장히 많은 라인업을 가지고 있지만 대부분 판매 안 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그렇죠? 이렇다 보니까 개인적으로 지금 현재 판매를 하고 있다, 하지 않고 있다, 이런 도면을 제가 추려서 여러분들이 구하실 수 있는 도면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리뷰를 할 예정입니다. 예. 그래서 아마 몇 개 하면 없을 수도 <laughs> 하지만 계속 나오니까요. 뭐 계속 나올 거예요. 그쵸? 그분들이 여러분들에게 좀 더 높은 퀄리티의 상용 도면 내놓는 것도 큰, 예, 그분들에게도 아주 즐거운 일일 수 있잖아요. 그죠? 예. 취미도 하고, 예, 조금 소송해, 예, <laughs> 그럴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예, 판매를 하고 있는 것과 없는 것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제가 잘 추려서 여러분들에게 리뷰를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리뷰를 하게 되면 평점을 매길 수밖에 없어요. 그쵸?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정보가 있어야 되는데, 정보를 여러분들에게 뭐 이거 어려워요, 쉬워요 이렇게 <laughs> 해버리면 예, 그죠? 애매모호하죠. 애매모호합니다. 예. 그래서 될 수 있으면 평점을 제가 내릴 건데요. 사실 이 평점도 도면을 제작하는 분들은 대부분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도 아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런 개인적인 부분이 있다 보니까 제가 뭐 어떤 분은 높은 평점 주고 어떤 분은 낮은 <laughs> 평점 주고 <laughs> 이럴 수도 있어요. <laughs> 어떤 도면에 따라서 틀리겠지만요. 그런데 그것을 제가 조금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저는 제가 좋아하는 분만 높은 평점 주고 안 싫어하는 분, 다 싫어하는 분은 없지만 아무튼 <laughs> 좀 모르는 분은 낮은 평점 주고 이럴 수는 없어요. 이건 절대 안 되잖아요. 이거는 리뷰가 아니에요. 이건 개인적인 노릴 수밖에 없어요. 근데 아무래도 제가 혼자서 판단하는 부분이 많다 보니까 어떤 기준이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모델 모형을 리뷰하는 기준을 제가 몇 가지 세워봤습니다. 첫 번째는 디테일입니다. 사실 상용 도면이라고 하면 어느 정도 가치가 있어야 되는데 만들어 놓고 공개 도면이나 <laughs> 상용 도면이나 별 차이 없네 해버리면 누가 상용 도면 사겠어요, 그죠? 그래서 그 기준이 되는, 첫 번째 기준이 되는 것은 제가 보기엔 디테일이라고 생각됩니다. 지금 여러분 보시기에 베르데버스터에도 여러분 보세요. 이렇게 막 뚜껑 이렇게 열리면서 진짜 도면이 이렇게 돼 있어요. 예. 뚜껑 열리면서 미사일 보이고 뭐 총 막 움직이고 뭐 가동되고, 그죠? 이게 <laughs> 발키리는 뭐 말할 것도 없고요. 발키리 날개 펴져요. <laughs> 자, 그리고 디테일 보세요. 굉장히 많죠. 그죠? 예. 이 패널 라인이 다 파져 있는데 이게 전부 다 이렇게 부품이 조각조각 나 있는 거 이어붙인 방식이에요. 만들 때 정말 힘들었어요. <laughs> 제가 만들긴 했지만요. 자, 힘들었는데 아무튼 만들고 나서 보니까 멋있죠. 예, 멋있어요. 자, 아무튼 이런 디테일이 얼만큼 있느냐가 굉장히 큰 부분이겠죠. 예, 굉장히 큰 부분이에요. 그래서 디테일을 얼만큼 넣었는지를 보는 것도 기준이 될 거고요. 가동성, 예, 가동성, 예, 좋은 부분이죠. 가동성이라고 하면 사실은 종이 모형을 가동한다는 그런 의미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안에 보강도 해야 되죠. 뭐 핀도 있어야 되죠. 가동을 구동을 할 때 어떤 부분이 걸리고 안 걸리고 이걸 다 계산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디자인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근데 공개 도면에서는 대부분 이제 가동보다는 이제 차렷 자세, <laughs> 차렷 자세가 굉장히 많아요. <laughs> 그래서 그런 부분의 자세들만 추구를 하는지 아니면 이렇게 팔다리가 움직이는지, 제가 이제 베르데버스터 보여드리는데 여기 보시면, 예, 보이시죠? 팔 올라가고요. 제가 이거 일부러 가동성 때문에 이렇게 아까도 보셨지만 이게 다리 구부러지는 거 제가 보여드린 거거든요. 이런 가동, 이게 가동핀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이런 가동이 되느냐 안 되느냐 이런 것도 있고요. 이 가동을 하면서 어떤 여유 부분을 계산을 하느냐 안 하는 것도 있어요. 하지만 종이 모형은 가동을 하나 안 하나 <laughs> 비슷비슷해요. <laughs> 한번 만들면 끝이니까. 하지만 가동이 된다는 것은 포즈를 잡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좋은 포즈로 디자인을 좋은 포즈로 이렇게 모형을 세워놓을 수 있는지 없는지가 판가름 나기 때문에 가동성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의 하나인데, 가동을 완벽하게 처리를 해놨느냐라기보다는 가동을 할 수 있도록 뭐 핀 하나라도 만들어 뒀느냐 안 뒀느냐 이런 부분이 좀 아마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decaling. 예. 지금 발키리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UN spicy <laughs> 이거 이상하더라고요. 아무튼 이런 부분, 이 스페이스 뭐 저건 것 같은데 아무튼 저 데칼 틀린 건 아니에요. 원래 저렇게 써 있더라고요. 이상하던데 아무튼 이런 부분 이렇게 데칼이 있고 없고, 만약에 이 그림이 이 검정색 라인이 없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심심하겠어요, 그죠? 여기 베르데버스터에서도 여러분들 보시면 앞에 이게 phase shift 이런 데칼 없으면 얼마나 심심하겠어요, 그죠? 네. 사실 이렇게 decaling이 있고 없고는 굉장히 큰 차이예요. 그래서 decaling을 얼만큼 꼼꼼하게 했느냐도, 예, 평점의 기준이 되겠죠. 그리고 부품 분할, 예, 부품 분할과 제작 편의성, 예, 그런 것도 제가 볼 겁니다. 예를 들면 또 예를 들어야 되겠네요. <laughs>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동그랗게 되어 있는데, 동그랗게 되어 있는 이 기수 부분이 막 여러 부분 조각이 나 있고 막 이렇게 되면 조금 지저분할 수 있겠죠. 예, 이렇게 만들어 놓은 다음에 깔끔하게 되는지, 아니면 이렇게 막 부품이 이렇게 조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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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있는데 정말 이게 납득이 가게 조각이 나 있는지, 예, 이런 것들을 보는 거죠. 그리고 조각을 냈으면 얼만큼 만들 수 있을지, 정말 만들기 너무 힘들게 막 분할이 돼 있으면 얼마나 짜증나겠어요. <laughs> 만들면서. 예, 예, 그렇죠. <laughs> 저 짜증난 부분 많았거든요. <laughs> 자, 그런 것들에 대해서 평점을 한번 내려볼까 합니다. 그리고 무장. 자, 지금 현재 베르데버스터 보이시면 굉장히 무장이 풍부하죠. 그죠? 예, 이게 베르데버스터의 무장의 전부인데, 자, 뭐 이렇게 이 무장이 특화되어 있는 모형들은 어쩔 수 없죠. 이거 다 있어야 되죠. 디자인이 이거 만약에 무장이 없다고 생각해보세요. 이거 말도 안 되죠. 근데 건담에서 디자인에서 이제 무장이 너무 커스텀 무장이 많은데 좀 빼먹는 경우 간혹 있을 수 있겠죠. 디자인 하는데 그냥 나는 그냥 총 하나만 있는 그냥 건담이면 돼, 막 이러면서. 자, 예를 들면 자쿠 그 머신 건 하나만 딸랑 디자인해 놓으면 바주카 들고 있는 자쿠는 얼마나 아쉽겠습니까? 그죠? 히트호크 들고 있는 자쿠 만들고 싶은데 못 만들잖아요. 예. 그런 부분에 있어서 무장은 얼만큼 풍부한지도 제가 체크를 한번 해볼 거고요. 그 다음에 가격, 가성비. 내가 좀 저렴한데 아우 너무 좋아, 혹은 좀 부족한 것 같은데 금액이 좀 비싼 느낌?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판단의 기준이 될 것 같아서, 예, 그 부분도 제가 체크를 할 거고요. 그리고 도면 제공 방식. 예, 사실 개인적으로 판매를 한다 하더라도 출력을 해서 판매를 하는 분도 있고요. 파일로 제공을 100% 하는 분도 있어요. 예, 그런 부분들을 제가 체크를 해보는 것. 그리고 파일을 제공할 때도 요즘 대세인 커팅기를 유용하게 쓸 수 있는지 없는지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고요. 그렇죠? 뭐 이런 판단들이 다 있잖아요. 예, 요런 거. 예, 이제 여러분들에게 판단하실 수 있도록 말씀드리고요. 마지막으로 확장성 및 설명서. 예, 확장성이라는 것은 예를 들면, 또 예를 드네요. <laughs> 스트라이크 건담이 백팩이 세 가지고 막 퍼펙트 스트라이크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이걸 다 제공하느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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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되느냐, 반다이스럽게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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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야 되느냐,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도 만약에 이거는 어떻게 보면 이제 베리에이션 부분이 있는 모형이라 가능하겠지만, 아무튼 그런 부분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고요. 그리고 또 하나 설명서. 예, 어떤 분은 설명서가 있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어떤 분은 PDO로 충분한 분들도 있는데, 예, 각 디자인의 특성상 설명서를 제공하는 게 약간씩 틀립니다. 어떤 분들은 꼼꼼하게 설명서를 만들어 주시는 분도 있고요. 어떤 분은 그냥 PDO만, 예, 보시라고 하는 분들도 있고, 어떤 분들은 그냥 직접 찍은 제작기를 <laughs> 보고 만들라 하는 분도 있습니다. 예, 어떤 것이 더 좋은지는 제가 판단할 수는 없겠지만, 물론 이런 것도 좋고 저런 것도 좋고 하는 분들 있잖아요. 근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만약에 사진이고 비디오면 어떤 부분이 더 어떻게 제공하는 것이 더 좋은지를 판단하는 정도는 가능할 것 같아서 그 부분도 제가 모델 품점을 넣었는데, 예, 넣었습니다.
굉장히 설명이 좀 길어졌어요. <laughs> 그죠? 너무 오래 설명하는 것 같아서 죄송한데, 자, 아무튼 이런 식으로 제가 앞으로 상용 도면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리뷰를 할 계획입니다. 상용 도면은 굉장히 노력해서 만들어지는 것, 뭐 어떤 것이든 그런 게 없겠습니까만은 그런 부분인 만큼 여러분들이 상용 도면은 소중하게 다뤄주시는 것도 제가 하나의 바람이고요. 왜냐면 파일로 제공하는 경우에는 그냥 공유하시는 분들도 간혹 있더라고요. 근데 그런 분 절대 있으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그거는 종이 모형의 발전을 해치는 겁니다. 제발 그건 알아주시고, 그리고 상용 도면을 여러분들이 접하시면 아, 이것도 이런 도면도 있구나, 정말 프라모델 같은 그런 도면을 제공하는 분들도 있구나 라는 것도 알 수 있는 그런 좋은 계기가 아닐까 생각돼서 이런 작업을 할까 합니다. 여러분들이 아무쪼록 상용 도면 리뷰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죠. 안녕.